다음 오늘 마지막으로 만나보게 될 제품은 바로 하이에이스 구급차 제품인데요. 보시게 되면은 jobraver GB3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고 도요타 하이메딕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죠. 여러분에게 익숙할 수 있는 하이에이스 구급차가 로봇으로 변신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네, 박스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다른 제품들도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무기들도 같이 이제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세계 미니카들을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예요. 자, 오늘은 뭘 리뷰해 보도록 해볼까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짜잔! 네, 여러분 예전에 잡레이버스에서 정식 명칭은 잡레이버스고 한국어로 하자면은 뭐 직업용사쯤 되겠죠. 네, 직업용사 제품을 제가 리뷰를 해드린 적이 있었었는데 여러분들 그때 영상의 쇼츠랑 이런 본 영상 이렇게 두 가지 영상을 한번 봤었었는데 쇼츠 반응이 너무 괜찮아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jobraver 시리즈들을 계속 소개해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와. 현재 국내 로봇 만화 하면은 카봇이 유명하고 또 계속해서 다른 제품들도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2의 카봇이 될 수 있었던 그런 가능성을 갖고 있었던 제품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아, 근데 국내에는 아직 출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중국을 통해 가지고 이제 구매를 하게 된, 해외 직구를 통해서 구매를 하게 된 제품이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다수의 일본어와 중국어가 설명서에 들어가 있는 부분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로봇 그리고 멋진 미니카 제품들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번 닛산 GTR 경찰차 제품에 이어서 두 번째로 만나보게 될 제품은 바로 jobraver 2. 여기 보시게 되면 모리타 소방차 GB02라고 되어 있고 파이어 브레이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름이 명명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 모리타 소방차 여러분 예전에 토미카로도 스탠다드 토미카로도 나왔던 부분이라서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뒤에 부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부분인데 이런 로봇으로 형태로 이제 변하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다음에 옆에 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고 여기에 자동차하고 이제 로봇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합체를 해서 이제 이런 jobraver 로봇으로 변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제품의 구성을 살펴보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몸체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나뉘어져서 파트로 나눠져 있고, 로봇 몸체가 있고, 이 자동차 원본 몸체가 이렇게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제품은 중국에서 이제 공수를 해온 제품이기 때문에 중국어로 된 설명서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일본어로 된 설명서도 같이 이제 동봉이 되어 있고, 원래 제품은 이런 식으로 스티커하고 그 다음에 이런 일본어 설명서도 같이 들어가 있는 부분인데, 오, 여러분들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약간 이 로봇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로봇이라기보다도 약간 4D 퍼즐, 중국에서 요즘 많이 유행하고 있는 4D 퍼즐 제품 같은 느낌도 조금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미니카TV와 함께 이 로봇 한번 조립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스티커 다 붙였고요. 보시게 되면 jobraver, 즉 직업용사 시리즈는 차량과 그리고 그거에 맞는 이제 로봇 하나, 그 다음에 로봇을 변신했을 때 쥐고 있는 무기가 이렇게 있는 부분인데, 이렇게 세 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제품 리뷰에 앞서서 차량 먼저 살펴보시게 되면 약간 처음에 토미카를 연상시키는 듯한, 약간 1:43 스케일의, 그냥 좀 약간 뭉툭뭉툭한 그런 제품을 보는 듯한 느낌도 있는 부분인데요. 자, 이 제품을 한번 로봇으로도 한번 변신을 시켜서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조립을 한번 해봤고요. 오, 여러분 역시 토미카가 뭔가 다양한 방식으로 이렇게 로봇으로 변신한 듯한 그런 비주얼의 모습이라서 더욱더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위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 소방차의 문이랑 이런 것들이 달려있고, 옆에 부분에 또 다리 부분도 소방차가 이렇게 분리돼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통일성이 있고, 옆에 부분에 여기 이 무기, 쥐고 있는 무기가 이게 소방호스 형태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소방호스를 이렇게 들고 있고, 밑에 부분에 여기 색상 자체가 주황색이라서 이제 한 명의 소방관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뒤에 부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메커니즘이 되는데, 팔 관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잘 움직일 수 있게끔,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부분이고, 다리 부분들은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캐릭터의 어떤 그 머리 부분이 이렇게 뒤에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잡레이버스는 약간 좀 직업용사 시리즈인 만큼이나 이런 소방하고 이런 경찰 그리고 이런 구급대 같은 느낌이 더 강하고, 실제로 카봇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참조를 하지 않았을까, 아니면 카봇이 이 제품을 참조했을 수도 있겠는데, 약간 좀 구조대 같은 느낌이 좀 강하고, 저 개인적으로는 토미카가 이제 로봇으로 변하는 제품이다 보니 차종이나 이런 것들이 실제로 없는 차종들이 아니고, 그러다 보니 현실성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더 많이 더해지고, 이 직업용사 로봇도 수집하기에 좋은 제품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다음 오늘 마지막으로 만나보게 될 제품은 바로 하이에이스 구급차 제품인데요. 보시게 되면은 jobraver GB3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고 도요타 하이메딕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죠. 여러분에게 익숙할 수 있는 하이에이스 구급차가 로봇으로 변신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네, 박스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다른 제품들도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무기들도 같이 이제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구성품을 보면 머리 헤드 부분하고 그 다음에 하이에이스 이렇게 양옆에 사이드, 그리고 위에 부분, 그리고 여기 위에 부분에 이제 메꾸는 부분, 그리고 로봇, 로봇 구조 로봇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무기 같은 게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역시나 일본이 아니라 중국에서 갖고 온 제품이기 때문에 중국산 설명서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쪽에 스티커하고 이렇게 일본 제품의 설명서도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먼저 이 차량부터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이런 식으로 이제 차량 조립이 끝났고 이제 스티커 바로 부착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짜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하이에이스 구급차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로봇 구조대원 로봇, 네, 구조대원 모습의 로봇도 이렇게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여기 무기, 네, 무기까지 이렇게 있는 부분인데, 이렇게 잡레이버스는 이렇게 세 종류로 구성이 돼요. 그래서 3종으로 구성이 되고, 이제는 요 제품을 가지고 이제 멋진 로봇으로 한번 변신을 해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이제 조립을 완료했고요. 네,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하이에이스 윗부분을 이렇게 방패같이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약간 좀 이런 약간 구급대원을 좀 연상시키는 듯한 그런 비주얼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 여기 앞쪽 하이에이스하고 이렇게 뚜껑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하이에이스가 딱 변한 모습이라는 그런 비주얼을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요. 하이에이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토미카가 이렇게 로봇으로 변하니까 되게 감회가 새로운데요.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하이에이스 제품은 발 부분들이 조금 더 뭉툭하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방패가 들어가 있는 그런 로봇 제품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세우기 쉽게끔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구상을 하지 않았나라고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는 부분입니다. 아무래도 우리에게 익숙했던 하이에이스가 이렇게 로봇으로 변하니까 굉장히 특이하면서도 또 이 하이에이스를 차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꼭 한번 소장하라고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제품이기도 한 부분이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미니카TV하고 함께 국내에서 최초로 jobraver, 즉 직업용사 시리즈들 한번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첫 번째로 만났었던 경차 닛산 GTR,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도요타 하이에이스, 그리고 모리타 소방차까지 다양한 토미카로 나왔었던 차종들이 이렇게 로봇으로 변신하니까 굉장히 감회가 새로운데요. 한편으로는 좀 국내에 또봇이나 카봇 같은 인기 있는 제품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도 남는 부분입니다. 이 제품들이 뭐 여러가지 이제 뭐 ANA 뭐 항공사 해가지고 그 비행기가 변하는 것도 있고 경찰서나 소방서가 로봇으로 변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앞으로 만약에 조금 더 구독자가 더 생기고 이렇게 된다면, 여건이 된다면은 여러분들에게 또 그런 제품들도 한번 리뷰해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중국에서는 이 제품밖에 없기 때문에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여러분들께 다양한 직업 용사 시리즈들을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MINICAR TV 리뷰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Well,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Glad that you asked me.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